응, 켰어.
찐이에요?
찐이야, 찐따야. 너 뭐냐?
음,
그런 것 같아. 43번 갈게.
아니요.
현재 그 43번은 뭐가 질문이야?
이거요?
어.
도수의 합이 4가 될 확률이면 다 노가다예요?
어. 두 수합이 4가 될 확률인데 일단 나는 이 생각이 들어. 일단 봐봐. 얘 지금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 두 개 던졌지?
네.
그러면 제발 부탁이야. 표를 무조건 그리는 거야.
표 그리고 시작해요?
다시 별표 치고 또 외워. 봐봐.
네.
우리가 뭐라 그랬냐면 두 개 뭐라 그랬어?
정육면체 모양의 상자.
2, 3점? 뒤질래 지영아. 일단 맞고 시작하자. 수빈 타임이야. 수빈 타임이 왔어. 지영아 변명. 변명.
버스.
치 오케이. 아, 이게 무슨 뜻이라 그랬어? 2, 4이 무슨 뜻이야? 수학에서. 기억나? 2, 4의 뜻이 뭐야?
셀 수 있는.
그렇지, 셀 수 있다. 이렇게 하기로 했고, 독립의 뜻이 뭐라 그랬어?
영향을 안 미쳐요.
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. 말해. 그 두 개의 주사위는 영향 미쳐 안 미쳐?
안 미쳐요.
그래, 안 미쳐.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보자마자 그래프 그릴 수 있다고. 첫 번째 A가 있는데 A는 1, 1, 2, 2, 2 아니네, 3, 3, 2라는 게 있고, 얘도야. 얘도 B인데 B는 1, 2, 2, 3, 3, 3 이렇게 6개가 있다는 거야. 여기서 합이 4인 거 체크하자. B라 처방을 현재 이걸 못 푸냐? 와, 너 진짜 개시게 맞을래 진짜? 아, 됐지?
와, 대박.
응, 존나 쉽잖아.
이 찾아놓을 수도 있죠. 응.
말해 현재야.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야 다른 거야?
다른 거.
다른 거야. 왜?
다른 면에 있을 거 아니에요.
다른 면에 있어도 같은 숫자인데?
독립적으로.
아니,
응? 다 따로 봐요?
확률이기 때문에 다르다 그래야 돼. 알겠어? 만약 경우의 수라면 같은 거야.
같은 거.
차이가 없기 때문에. 확률이기 때문에 다른 거야. 자, 그래가지고 두 개의 이산적 독립 변수는 안 적었네 끝까지. 뭐를 만들자?
표 그려요.
표를 만들자라는 게 하자라는 거고. 됐지? 자, 여기까지 했으면은 여기까지 끝났고. 자, 50번 가겠습니다. 50번.